All my chicken, ay, all my chicken, all my chicken, ay, all my chicken, all my chicken, all my chicken, ay, ay, all my.
지금 이게 다 찍히고 있어. 누가 찍은 건데?
제가 찍었어요.
너가?
처음에 그냥
뭐지?
이거요?
일주일 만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 그냥 들어 베이스부터 찍어놓고 네, 이거 반복입니다.
괜찮은데? 난 이런 걸 원했어.
아 그래요?
음.
박선용 학생 노력했다.
스케.
예.
음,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네.
어, 미디 런이라는 기능을 한번 우리가 알아볼 거거든?
미디 런.
Mid run.
뛰다 아니야.
Run out. 네.
<laughs> 뛰다 아니라고.
Mid run. 아 배우다.
어, 배울 거야. 자, 근데 미디 런이 이게 배우다라는 의미가 단순히 있는 게 아니고 오늘 배울 단축키는 Command L.
관.
이 그 신시사이저지.
네.
어?
자, 보, 돌아가는 거 보여?
네.
자, 얘는 어디다 지금 내가 어, assignment를 걸어놨어?
컷. 컷이요.
컷.
어, cut off에다 지금 걸어놨지.
네.
어, 자, 선유가 거기 한번 들, 돌려볼래? 자, 어디 돌아가?
Rest. Rest인가 rest?
Res.
Resonance.
Resonance. 이거를 설정할 수 있습니까?
어, 이거를 내가 설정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단순히 지금 우리가 입력을 했을 때에 이런 거랑 여기에다 드라이브까지 주면 괜찮겠지?
음.
응. 이런 거를 통해서 할 수가 있어. 자, 그래서 지금 하나 녹음을 해놨거든, 내가 아까?
스케. A.
응, 요런 거를 바로 입력을 할 수가 있어. 자, 요거를 한번 터치하는 대로 지금 해볼게. 이거는 그냥 여기서 R 누르면 돼.
A.
에이.
A. 오, 귀여워.
Wow.
자, 요렇게 해서 녹음이 다 끝나면은 여기에 지금 런이 돼 있는 cut off만 지금 우리가 한 거고.
와, 점이 몇 개야?
자, 거기에 뭐가 돼 있다고?
Reservation.
Resonance.
어, 요게 이 친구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야.
Resonance.
너 지금 움직이고 있지?
네.
응, 이제 해볼게. 자, 이게 지, 이거는 지금 되게 되고 움직이지?
Holy 씨.
음.
어, 됐지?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내, 너가 한번 값을 줘봐.
네.
어, 이거 이렇게 그림을 그냥 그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
0부터 하자, 0부터.
응.
딴, 딴, 딴.
쉬고. One, two, 아니.
스케.
와, 거의 한라산.
이거 뭐야?
자, 이렇게 곡선이 나왔잖아. 이건 네가 그린 곡선인데 참
잘 그렸네.
멋있네.
네.
음, 멋있다.
이게 효과가 뭐예요, 근데 resonance는? 뭔데요?
Let's get it.
어. 음이 음이 흘러가는 게 있잖아. 이렇게 우리가 눌렀을 때 바로 음이 발산이 되지 이렇게 바로.
네.
예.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 자르는 거야 앞에.
음.
Fade in이라고 보면 돼. 그리고 이런 거, 요런 거는 어떤 거야?
음,
모드.
주파수 자체를 어 modulation wheel인데 주파수 자체를 어 더
낮췄다가
왕.
왜곡시키는 거지 이렇게.
네.
음, 음.
distortion,
그래서 요거 세 개를 잘 조합하면 굉장히 신디사이저의 이해 정도, 기초 이해는 할 수가 있는 거야 우리가.
음.
어. 이거를 어디에도 써먹을 수 있다?
힙합.
힙합.
아, 너네 거에서도 써먹, 써먹을 수 있어 충분히. 근데 일단 우리가 여기서 이 스피커로 듣기에는 이 정도인데 어, 지금 많이 울리잖아. 지금 할 때마다.
그 붐뱁 형한테 선물로 드리고 싶어.
진짜니?
네.
진짜 줄라고?
아, 이런 거 페북 같은 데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Boom bap.
약간 진짜 5분 만에 찍은 것처럼 이런 믹싱 과정 없이
네.
어떤 느낌이 좋아?
되게 슈악하는
약간 얼쑤 하는 느낌.
허니 케이크? 어, 방금 여기 괜찮지 않았어?
2, 5 사이? 어, 어.
응.